제가 그거를 첫 달부터 순수익 팔백만 원을 벌게 됐어요.
부업으로 해서.
네, 그렇죠. 수수료 빼고 하면은 한 진짜 칠, 팔천 원?
네.
클릭 한 번으로 칠, 팔천 원.
어,
아무래도 트렌드성 제품들은 순식간에 검색량이 뜨기 때문에 모든 수요들을 다 제가 먹게 되는 건데, 제가 하는 방법은 일 페이지에만 무조건 노출될 수 있는 방법.
네. 좀 노하우나 썰 같은 걸 좀 풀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썰 풀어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이렇게 지금 육천 원에 팔고 있는 걸 보실 수 있거든요.
네, 육천 원.
지금은 제가 또 이만 구천, 이만 오천구백 원으로 올렸어요. 파는 사람이 저밖에 없으니까 제가 가격을 올리기 나름인 거죠. 아무래도 수익 인증을 해야 되잖아요. 작년에 육 개월 정도 하면서 일억 구천을 찍었고요. 그래서 이번 달 구월이잖아요.
네.
최근, 최근 삼십 일 매출 보면은 이천오백 찍혀 있고, 광고비 금 쓰냐 안 쓰냐 하실 텐데 보시면 광고비 빵원입니다.
네. 네.
<laughs> 인증했습니다. 이것도 너무 꿀팁인데 말씀드려도 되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어, 바로 이렇게 <laughs> 시작을 하시네요.
아, 네. 대표님, 어디 가시는 길입니까?
네. 아, 오늘 좀 퇴근하고 지금 잠깐 작업장을 좀 들리려고 지금 왔습니다.
네.
<laughs> 아, 좋습니다.
아, 그러면 가시면서 이야기할까요? 네. 어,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고 쿠팡에서 트렌드 상품들 좀 판매하고 있는 직장인 셀러 영셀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어, 굉장히 어려 보이는데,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네. 아, 현재 스물네 살입니다.
어, 스물네 살이요?
<laughs> 네. 아, 좀 늙었다는 소리 많이 듣긴 하는데.
<laughs>
<laughs> 네.
스물네 살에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능력자라고 들었거든요.
네네. 아우, 아닙니다. 한창이죠, 진짜.
어, 그러면 정확하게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네. 네네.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현재 이슈로 좀 떠오르는 상품들을 뭐 뉴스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그런 걸 보면서 어, 이거 지금 트렌드로 좀 올라왔네?
네, 네, 네,
그럼 그런 상품들을 제가 찾아서 쿠팡에 올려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일이고요.
네,
저는 이제 인터넷 최저가를 통해서 상품을 끌어오는 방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리셀인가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리셀의 영역이죠. 네, 많이는 안 하는, 진짜 소수만 하고 있는.
아, 그러면 정리를 해보자면 요즘 떠오르는 핫한 제품들이 최저가를 찾아서 쿠팡에 다시 되파는 건가요?
<laughs> 네. 네. 음. 맞습니다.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한 이 년 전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있었을 때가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때 소금 진짜 동나고 천일염 싣고 가던 트럭 막 뺏어가지고 난리 났잖아요.
네,
마트에도 천일염 하나도 없고, 그때 딱 이제 그 이슈를 보고 나서 이제 천일염을 팔았죠.
네.
제가 그거를 첫 달부터 그래서 그 천일염 하나로 순수익 팔백만 원을 벌게 됐어요. 쿠팡, 쿠팡 첫 달부터.
<laughs> 부업으로 해서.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지금은 회사를 다니고 계신 거예요?
네, 저 사실 부업으로 하고 있고요. 직장분들이 되게 소수정예 크루 느낌으로 일을 하고 있어서 제가 따로 이 쿠팡 하는 것도 이제 다 알고 계십니다.
네네.
<laughs> 여기가 저희 작업장입니다.
아, 그래요?
네.
오, 여기 작업장인가요?
아, 네, 작업장입니다.
<laughs> 어, 작업장도 너무 이쁜데요. 대표님, 그러면 사람들이 좀 궁금해할 텐데 자세하게 어떻게 하는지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한번 예시로 제가 지금 팔고 있는 걸 좀 보여드려 볼까요?
아, 네네네네.
아, 저희 지금 구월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한 두 달 전까지만 해도 라부부 엄청 유행했던 거 아시죠?
어, 엄청 유명하죠, 애들.
네, 라부부가 지나고 나서 이제 또 뜨는 게 크라잉 베이비.
아, 그런 게 있어요, 또?
<laughs> 울고 있는 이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을 제가 지금 보이시면 이만 천구백 원에 제가 올려놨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거를 인터넷 최저가를 찾는 제 스킬을 통해서 또 들어가니까 여기 만 천팔백 원에 팔고 있는 거죠.
네. 네. 막, 네.
<laughs> 그냥 주문 들어오면은 떼, 여기서 그냥 떼다가 그냥 파는 정말 간단한 일을 하고 있어요.
네. 가면 만 원 넘게 버네요.
수수료 빼고 하면은 한 진짜 칠, 팔천 원?
네.
클릭 한 번으로 칠, 팔천 원.
어. 야, 아니, 이게 돈이 됩니까?
돈 되죠. 아무래도 트렌드성 제품들은 순식간에 검색량이 뜨기 때문에 그 순간에 모든 수요들을 다 제가 먹게 되는 건데, 그러려면 제가 쿠팡 일 페이지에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예, 예.
제가 하는 방법은 일 페이지에만 무조건 노출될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좀 노하우나 썰 같은 걸 좀 풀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썰 풀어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상품 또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네. 어, 네네네.
네. 지금 촬영날 기준으로 저번 주에 올린 상품이 있어요.
네.
올리자마자 당일에 이십 개가 우르륵 들어온 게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 여기 극한직업 감자칩이라고 제가 지금 검색을 했는데, 이게 이비에스에 저희 옛날에 생생정보통이랑 인간극장 그런 것처럼 하나의 프로그램 이름이에요.
네. 네. 네.
극한직업.
네, 네, 알아요.
진짜 힘들게 일하는 사람들 찍-, 현장 취재하러 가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음, 제가 그 유튜브 쇼츠 내리다가 이비에스 채널 떠가지고 청년분들이 아산에서, 충남 아산에서 감자칩을 땀 흘리면서 막 다른 데는 일 센티미터에 감자칩 슬라이스 하는데 우린 이 센티미터로 한다 이러면서 장난 아니게 엄청 깔끔하게 막 튀기는 거예요.
다 알죠, 대한민국 사람들. 예. 예. 예.
했다가 막 감자가 얼었대요. 야, 감자 얼었다, 감자 탔다, 다 버려 하면서 감자칩 튀긴 거 이걸 다 버리고, 진짜 그거에 감동받아가지고 아, 그럼 나 이거 팔아볼 수 있나?
예. 예. 예.
해가지고 쿠팡에 검색을 했어요.
예.
근데 이 극한직업 감자칩을 파는 사람이 쿠팡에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오.
그래서 네이버에 쳐보니까 보시면 네이버에 이렇게 지금 육천 원에 팔고 있는 걸 보실 수 있거든요.
예. 예, 육천 원.
네, 배송비까지 하면 구천오백 원이죠. 아, 이러면 내가 구천오백 원에 사서 아, 얼마에 팔지? 두 배 뛰게 할까? 해서 만 칠천 원에 올렸죠.
어.
<laughs> 지금은 제가 또 이만 구천, 이만 오천구백 원으로 올렸어요.
예, 예.
왜냐면 만 칠천 원에도 들어오니까 파는 사람이 저밖에 없으니까 제가 가격을 올리기 나름인 거죠. 그냥 저 혼자 이, 시-, 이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와.
해서 사람들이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상품명도 극한직업 수제 감자칩이라고 적었던 것도 이것도 너무 꿀팁인데 말씀드려도 되나?
네. 어, 말, 좀 많이 풀어주세요.
아, 저는 브랜드 제품을 리셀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브랜드명을 또 사용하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네. 예, 예.
그럴 경우에는 이슈를 내가 찾았던 그 프로그램 이름이라든지 해서, 이것도 사실은 땡땡 칩스라는 브랜드인데 저는 그냥 극한직업 수제 감자칩 이런 식으로 상품명을 지었어요.
아. 네. 아.
사람들도 그 극한직업 그 영상을 보고 이 제품이 어디 건지 모른단 말이죠. 보통 방송에서 브랜드 말 안 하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아, 이거 어디 건지 다 먹어, 먹어보고 싶은데 이제 고객들이 뭘 검색할지를 저는 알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제 상품이 일 페이지에 뜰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아.
저 혼자 팔고 있으니까 가격을 비교할 군도 없는 거예요.
네.
그냥 감자칩 하나에 만 칠천 원, 이만 오천구백 원이 내버리니까 아, 비싼데?
아.
아, 그래도 유명한 건 한번 먹어봐야지. 이런 사람들이 제 타겟층입니다.
야, 보통 사람들 뭐 한 개 신상 뜨면 바로 먹어보잖아요, 무조건.
맞아요, 맞아요. 또 사례 하나 더 들려드릴까요?
어, 예. 아, 너무 재밌는데요.
네. 두 달 전쯤에 제가 또 하루에 그때 세 시간 만에 사십만 원 번 적이 있어요. 순수익 사십만 원. 세 시간에.
와.
제가 이걸 어디서 감명받았냐면 여자들이 또 워터파크 가서 다 이렇게 막 흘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 그 워터프루프 마스카라 이런 거 없나? 해서 제가 그거를 올리브영에 이번엔 찾아봤어요.
예.
근데 올리브영에는 팔고 있는데 쿠팡에는 안 팔고 있는 거죠, 이게.
어, 그래요?
알고 보니까 그 제품이 해외에서 수입이 된 브랜드였는데 그 여름 시즌 잠깐 두 달 동안만 팔던 브랜드였단 말이죠.
네.
저는 이거 우연히 또 찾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하나에 사천팔백 원, 배송비 삼천 원 해가지고 칠천팔백 원에 떼어서 얼마에 팔았을까요?
네. 네.
맞춰보세요.
또 단 두 배 뛰게 한 거 아닙니까?
<laughs> 칠천팔백 원에 떼어서 제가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팔았습니다.
<laughs> 네. 네 배 정도.
마진 계산식을 만든 게 있어요. 이게 지금 쿠팡 수수료랑 그 다음에 부가세 아예 전부 다 뺀 거, 뭐 배송비 싹 다 뺀 거, 그런 계산식을 제가 만든 건데, 보시면은 제가 칠천팔백 원에 떼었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팔았으니까 하나의 마진은 오십사 퍼센트에 만 육천 원이 남는 꼴인 거죠.
네.
사람들 쿠팡 하면은 뭐 광고비 엄청 쓴다, 마진 리셀이면 뭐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이거를 솔직히 푸는 사람이 있었나 싶어요. 그냥 솔직히 너무 도움이 되고 제 주변에서도 이런 걸 제가 알려줌으로 통해서 좋게 변하는 모습을 보고 한번 알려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네. 와, 오늘 영상 진짜 너무 도움되는데요?
네, 이건 솔직히 진짜 좀 업자들만 하는 그런 류여서 이걸 제대로 푸는 사람 진짜 없었죠.
네. 야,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진짜 행운이네요.
음.
어, 근데 저는 그 생각했거든요. 네이버나 이런 데 최저가 상품을 떼서 쿠팡에 올리면 팔릴까? 이게 가장 의문이란 말이에요. 유튜브나 이런 데서 짤 이런 걸 본 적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아, 과연 저게 될까?
음, 음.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렇게 비싸게 파는데 누가 사냐 라고 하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네이버에서 구매하는 고객들과 쿠팡에서 구매하는 고객들의 성향이 달라요.
네. 음.
네이버는 진짜 저희 막 공기청정기 이런 거 살 때 하나하나 깐깐히 보고 하잖아요.
네.
아, 동그란 거 살까? 네모난 거 살까?
엄청 봅니다.
상세 페이지 엄청 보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네이버는 상세 페이지가 엄청 예쁘게 잘 꾸며져 있어요. 근데 저희 로켓 배송에서 뭐 시킬 때 상세 페이지 보던가요?
음.
아니요.
급하니까 시켰죠.
맞아요.
네, 예를 들어서 저희 이제 회사에서 탕비실에서 야, 핫식스 가서 삼십 캔 좀 사와라. 네, 사장님 하죠. 근데 이게 한 이만 구천팔백 원 해요.
네.
가격이 그 사람한테 중요할까요? 어차피 법인카드로 긁는데?
아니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가격도 사실 잘 보지도 않고 급해서 사는 거기 때문에 진짜 상세 페이지도 상품 등록하는데 사실 일 분도 안 걸려요. 법으로 정해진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는 이런 내용들 있죠.
네.
이런 상품 상세 정보, 이것만 제가 누끼 따서 올리고 상세 페이지는 끝입니다.
네. 야, 완전 신세계인데요. 근데 어떤 분 보니까 네이버에 콜라 이렇게 팔고 있는 걸 쿠팡에 떼와서 그대로 <laughs> 팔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보통 리셀 알려주시는 분들이 생수 갖다 팔아라, 콜라 갖다 팔아라, 신라면 갖다 팔아라.
네, 맞아요. 응.
근데 그거 제가 해봤거든요.
네.
하나 팔면 오백 원 남습니다.
아, 그래요?
저도 직장인인데 나인 투 식스 해가지고 피곤해 죽겠는데 그 오백 원 벌자고 그게 뭐 하는 거냐고요.
네네네. 네. 그래도 많이 들어오면 사람들이 콜라는 많이 구매한다, 많이 팔면 그래도 남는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네이버나 그렇게 리셀 하시는 분들은 상품명도 어떻게 정해야 될지 고민해야 되고 그런 걸 또 매칭하는데도 시간 많이 쓰이고 팔아봤자 돈도 안 되고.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거 하는 분들은 그래 난 단돈 오백 원이라도 좋다 하시는 분들은 하실 수 있죠.
네, 네, 맞아요.
그럼 하세요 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죠. <laughs>
어, 사장님, 회사를 다니면서 이거를 부업으로 하고 계신다 하셨는데, 회사는 뭐 어떤 회사를 다니고 계신 거예요?
자동차 쪽인데 좀 용접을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좀 특수직 같은 거네요.
맞습니다. 기술직에서 하고 있고요.
예.
기술직이다 보니까 연봉을 좀 달달하게 받고 있습니다. <laughs>
어, 실례가 안 된다면 연봉이 어느 정도인지.
연봉 제가 이제 이 년 됐으니까 초봉으로 받았을 때가 일억 팔십만 원? 일억 넘, 네, 초봉 일억 팔십만 원 나왔습니다.
초봉이요? 몇 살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만 스물두 살에 들어가서 이제 지금은 이 년 돼서 스물네 살인 거죠.
네.
제가 대기업을 들어가게 됐던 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붙은 거거든요.
네. 고일에 붙었다고요?
네, 고일 때 붙었는데 저희가 마이스터고라 해서 대기업을 준비하는 고등학교예요, 애초에.
예.
그래서 제가 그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성적을 통해서 바로 대기업에 지원을 해서 좀 붙게 됐는데 <laughs> 근데 진짜 제가 기절하면서까지 열심히 공부하긴 했습니다, 진짜.
예. 엘리트 아닙니까? 어.
사실은 대기업이 제 목표가 아니었어요.
음.
저는 그냥 남들처럼 인문계 고등학교 들어가서 대학교 나와가지고 그냥 안정적인 뭐 공무원이나 할까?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제가 또 평택항 공업단지 출신이거든요.
예.
완전 이제 <laughs> 외국으로 치면 약간 후드 출신인데, 저희 학교 근처에 막 노래방 거리 진짜 많고요.
네.
사고 치는 애들도 진짜 많았고, 그렇다 보니까 저도 중학교 이 학년 때 진짜 사고 진짜 많이 치고 다녔습니다. 근데 저희 아버지가 진짜 엄하신 편인, 편인데 제가 그렇게 사고를 치고 다니니까 학교 와가지고 저한테 이제 주먹질 하시면서 진짜 맞고 바로 쓰러졌거든요.
예. 예. 어.
그때 학교에서 제일 무서운 체육 선생님부터 해가지고 다 막 저희 아버지 말리시면서 그때 맞고 정신 차렸죠. 그래서 제가 중삼 때 진짜 열심히 해서 그 중학교에서 저 혼자 저희 마이스터고에 올 수 있게 되었어요.
어.
들어가기 힘든 곳이었는데 그렇게 좀 붙게 돼가지고 바로 대기업을 붙었죠. 근데 이제 대기업은 붙었는데 제가 약정을 지은 거예요. 취업 약정을.
예.
이제 스물세 살, 그러니까 군대 갔다 와서 입사하는 걸로 약정을 지은 거죠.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때 입사를 막 다섯 달 정도 앞둔 상태였었어요.
네.
그때 제가 부동산 투자를 했다가 사기를 당해가지고 그때 갖고 있는 돈을 한 사천만 원 정도를 다 날리게 되면서 통장에 진짜 한 오십만 원밖에 없는, 이게 다 털리면서 멘탈이 진짜 제대로 나갔죠.
음.
진짜 현타가 와가지고 여자친구도 그냥 헤어지자 하고 섬나라로 떴습니다. 제주도로 가가지고 한 이 주, 이 주 정도 여러 사람들 맨날 마시, 만나면서 술 마시면서 다시 정신 차리고, 아, 그러면 내가 회사는 앞두고 있으니까 사업은 못하겠고 부업의 세계로 떠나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 제가 입사하면서 사업을 동시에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겸업금지였다 보니까 대기업들은.
네.
그래서 저희 어머니 사업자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첫 달부터 입사해가지고 막 회사에서 깨지고 진짜 힘든데도 너무 저는 성공을 하고 싶으니까 이 투잡을 하는데도 피곤하지가 않더라고요.
아. 네. 음.
해서 쿠팡을 하게 된 거죠.
아.
제가 이제 이슈성 상품을 그때 소금을 팔아가지고 첫 달부터 매출 이천이백에 순수익 팔백만 원을 벌게 되면서 진짜 일반 직장인, 평범한 직장인들의 월급 네 배를 첫 달부터 벌게 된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완전 눈이 돌았죠. 그리고 또 저는 거기서 또 생각을 했죠. 아, 이걸 내가 남들한테 가르치고 싶다.
네.
제가 또 고등학교 삼 년 동안 면접 동아리였거든요. 제 후배들도 뭐 현대오일뱅크, 삼성전자, 한수원, 포스코 이런 대기업, 공기업들을 많이 제가 붙였어요, 후배들을.
네.
그러면서 느낀 거죠. 아, 나는 누군가를 가르침으로써 그들이 잘 되는 게 내 뭔가 보람이 있구나.
아.
그래서 제가 제 스승님께 말씀을 드렸죠. 나 이거 교육 좀 하고 싶다.
어.
하니까 스승님이 그러면 너가 부족한 부분 내가 채워줄 테니까 너가 한번 사람만 모아봐라 해가지고 쿠팡으로 제가 그렇게 벌었던 걸 토대로, 아, 진짜 이 방법이면은 월 백만 원은 무조건 벌어가겠다.
음. 음.
한 다섯 달 정도 해서 수강생분들 백 명을 모으게 됐어요. 제가 또 경력은 짧지, 짧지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수강생 백 명이 불만족 환불이 전혀 없었고요. 영 퍼센트고 전부 다 수익화를 달성했어요.
네. 어. 백 명이 전부 다 수익화 달성.
네. 아, 그리고 제 수강생이 진짜 한 분 한 분 저는 완전 소중하게 케어를 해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진짜 노트북 한 번도 안 다뤄봐가지고 지인한테 노트북 빌려가지고 독수리 타자로 저 하고 싶어요 했던 사십 대 육아하시는 어머님, 그분도 계셨고, 또 공인중개사이신데 인센티브제로 해서 한 달에 백오십, 이백 간신히 벌던 분이 찾아오셨는데 그분도 첫 달부터 매출 천만 원 넘으시더니 세 달 순수익 천만 원 넘으시고 퇴사하시고.
네. 음. 와, 월급보다 많이 벌어서?
그쵸. 그래서 그걸 지금도 전업으로 하고 계세요.
와.
그리고 삼십 대 남성분이셨는데 되게 좀 곰 같으신 분이셨어요.
네.
<laughs> 그분이 야간 근무를 하시던, 좀 힘든 일 하시던 분이셨어요.
네.
집에 오면 열두 시, 새벽 한 시까지 한 시간밖에 없는.
음.
자기가 열두 시에 퇴근하고 와서 쉬기도 전에 그냥 한 시간 동안만 하고 자는 거예요. 한 시간만 하고. 그분이 저랑 같은 소금 천일염으로 해서 첫 달부터 순수익 사백만 원 버시고 첫 달 매출 이천만 원 그분도 넘으시고 그런 분도 계셨죠.
네. 의지가 대단하네요, 그분.
아무래도 오셨던 분들도 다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오셨어요. 또 이제 생각나는 게 다른 데서 스마트 스토어 강의를 듣고 오신 분이 계셨어요.
네.
상품을 사백 개 올렸는데 한 개도 안 팔렸대요.
네. <laughs>
그 강의비 그때 그분 한 팔십만 원 내가지고 들으셨다는데, 그래서 그분이 그 강사한테 그랬대요.
네.
저 사백 개 올렸는데 매출이 빵원이에요.
네.
그 강사분이 뭐라 했냐면 운이 안 좋으셨네요.
네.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분한테 제가 그 강의 팔십만 원짜리 환불 받게 해드릴게요.
네.
그리고 제 거 그냥 삼십만 원에 들으세요. 절반 할인해드릴게요. 제 거 듣고 다음 달부터 당장 버시죠.
음.
했죠. 제가 거기 전화해가지고 아, 장난하냐고, 사백 개 했는데 지금 뭐 운이 안 좋았다고?
네.
환불 안 하면 나 니네 신고한다 해가지고 환불받게 해드리고 저희 쪽으로 제가 이제 모셔오게 된 거죠.
네. 이게 대화를 해보니까 대표님은 엘리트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아닙니다.
그냥 마인드라든지 뭐 생각하는 거 이런 부분에서도 그렇고 발상 자체가 좀 다른 것 같네요.
음, 아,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대표님, 그러면 어떻게 하다가 아, 이 쿠팡에 리셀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셨어요?
네. 부업을 이제 입사하면서 시작을 했고요.
네.
그러면서 진짜 쿠팡으로 이렇게 성과를 냈지만 제가 수강생 백 퍼센트를 딱 모으고 그만뒀던 이유가 사람들 그만 가르치고 내 부업을 하고 싶다.
음.
제가 케어는 계속 해드릴 테니까 저 부업 다른 것 좀 도전하고 올게요 하면서 이제 떠났어요.
음.
하고 이제 작년이죠. 이천이십사 년 일 년 동안 제가 이제 연봉이 일억 나오잖아요.
네. 네.
제 모든 월급을 부업에 다 때려박았어요. 구매대행, 쿠팡 안에 있는 로켓그로스도 해봤고요.
네. 네.
에어비앤비 과일 팔고, 명절에 고기 한우 선물 세트 팔고, 뭐 요즘에 에이아이 쇼츠 유행한다더라, 유튜브 에이아이 쇼츠 했죠. 다 했죠. 애드센스, 블로그, 스마트 스토어. 지금 말한 것만 제가 다 기억나는 게 하나하나 진심으로 다 <laughs> 했기 때문에 다 기억이 바로바로 나는 거거든요.
네.
열 가지가 넘죠.
네.
다 해봤는데 당장 다음 달부터 버는 거는 쿠팡밖에 없어가지고 최근에 다시 또 시작을 했어요. 다시 새로운 계정을 만들어서 일부러 저라고 해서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초보자들도 지금 당장도 가능한 방법일까?
네. 음.
테스트를 한 거죠.
네.
그래서 제가 퇴근하고 나서 주말에는 안 건들고요.
음.
주 오 일 하루 딱 한 시간 투자를 해보자.
음.
상품 올리다가 한 시간 정도 지났으면 아, 이제 그만 하자 해서 딱 한 시간만 투자해서 했더니 첫 달부터 바로 순수익 백만 원 나왔고요.
음.
두 번째 달부터 바로 매출 천만 원, 그리고 이번 달은 지금 이천사백만 원 찍히고 다음 달은 바로 또 삼천만 원 찍힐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계속 늘어나는 구조거든요. 상품 등록도 칠월에만 했고 팔, 구월 달은 아예 건들지도 않았어요. 제가 올렸던 상품들이 계속해서 복리로 제 매출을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러다 중간중간 이제 쉬면서 릴스 보다가 이런 이슈성이 보이네? 하면 그거 그냥 찾아서 올리고 그 정도?
그러면 진짜 하루에 한 시간만으로 이 부업이 성공할 수 있는지를 계속 테스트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누구보다 자신 있게 한두 시간이면 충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아니, 스물네 살인데 진짜 열심히 사네요.
네. 제 하나의 신조가 있는데 더 나은 삼십 대를 위해 내 이십 대를 바치는 삶을 살아가고 싶다 라는 게 제 약간 신조입니다.
예. 야. 아니, 인터뷰하면서 지금 닭살 돋고 있는데 나는 스물네 살에 뭐 했나 진짜 반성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아무래도 수익 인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제가 부가세 증명원인데 작년에 육 개월 정도 하면서 일억 구천을 찍었고요.
네.
그래서 매달 평균 매출은 삼천만 원 정도를 유지를 했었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시작한 거. 그래서 이번 달 구월이잖아요.
네.
최근, 최근 삼십 일 매출을 보면은 이천오백 찍혀 있고, 광고비 금 쓰냐 안 쓰냐 하실 텐데 보시면 광고비 빵원입니다.
네. 네.
<laughs> 인증했습니다. 유입의 지금 칠십구 퍼센트가 대부분이죠.
네.
다 검색해서 들어온 거예요. 저희가 쿠팡에서 검색을 해서 일 페이지에 있는 상품을 구매를 하잖아요.
어. 네.
그래서 저는 이걸로도 또 이제 증빙을 할 수 있는 거죠. 진짜 나는 일 페이지 안에서 놀고 있다 라는 거.
어, 네이버나 이런 최저가의 상품을 떼와서 쿠팡에 팔고 광고비 십 원 한 푼 안 쓰고 일 페이지에 노출을 시켜서 돈을 번다.
맞습니다. 제가 또 제가 자신 있는 건 그런 분도 있으실 거예요. 야, 너 매출도 작은데 너 직장인인데 뭐 교육하려고 그러냐 그러시는 분도 계신데, 저도 이제 매출이 적은 저도 직장인인 만큼 남들처럼 막 이삼백만 원 강의 팔고 사백만 원 강의 팔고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네. 네.
<laughs> 저는 또 수강생 백 분이 전부 수익화 달성했고 진짜 불만족해서 환불을 하신 분이 단 한 분도 없었다는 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좀 재밌는 또 이슈가 하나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귀여운 신유빈 선수 모르시는 분 없죠?
아, 예, 알아요, 저거.
<laughs> 이거 이때 이 머리 위에 올리는 이것도 아이스팩도 많이 유행을 했고, 저는 이걸 봤어요.
짤. 네.
뭐 그렇게 맛있게 먹고 있어. <laughs> 제가 이거를 보니까 이 온라인몰이에요.
네.
여기에서 이 제품이 만 구천구백오십 원에 팔고 있어요. 또 검색할 때도 브랜드명 없이 그냥 상품명도 신유빈 에너지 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얼마에 올렸냐면 삼만 육천팔백이십 원에 올렸습니다.
네. <gasps>
이것도 센스 있게 딱 삼만 칠천 원 이러면 재미없는 가격이니까 뭔가 좀 소수점까지 <laughs> 삼만 육천팔백이십 원에 했으니까 한번 제 마진 계산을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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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떼오는 게 무료 배송에 만 구천구백오십 원 하면은 하나 팔면 만 원이 남는 거죠.
와.
마진율 이십구 퍼센트에 뭐 레드오션이다 블루오션이다 그런 거 말고 이거 진짜 사막 안에 있는 오아시스 아닌가요?
당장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똑같이 퇴근하고 와서 릴스 보다가 발견한 건데 진짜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죠.
아, 그러면 이 영상을 지금 보시는 분들이 당장 컴퓨터 켜가지고 지금 하려고 할 텐데, 어, 이거를 함에 있어서 어려운 점이나 주의해야 될 점 혹시 이런 것도 있나요?
아, 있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걸 보고 어 뭐야 그럼 나 당장 할 수 있는데 내가 너한테 뭐 배워야 돼? 이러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사실 그냥 이거를 브랜드 상품을 가져오는 거다 보니까 저작권 이슈가 있어요.
네. 아.
갖고 오면 큰일 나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저는 이제 수강생 백 분들이랑 저랑 해서 그동안의 경험이 있잖아요. 이제 이 년 넘은 동안 그때 동안 쌓인 브랜드 소싱 금지 리스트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저희 저 수강생들한테는 이제 무료로 드리고 있죠. 그것만 있으면은 바로 시작하는 데는 문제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 아무 제품이나 하면 안 된다.
맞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아까 이슈 있는 거를 하라 했는데 이슈 있는 거를 내가 당장 갖고 와서 쓰고 싶어.
네. 음.
근데 저작권이 걸려.
음.
이런 경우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무래도 저작권 있는 경우는 피해주는 게 좋은데 이게 진짜 잘 팔리는 걸 알잖아요.
네.
그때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제가 재가공을 합니다. 보여드릴까요?
어, 네네네네.
네.
야, 알려줘도 됩니까?
아, 근데 이거를 보통은 유료 강의에서 많이들 푸시죠?
네. <laughs> 네.
진짜 간단한 거긴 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 그냥 평범한 섬유 향수인데요. 제가 이걸 갖고 오고 싶은데 이걸 가-, 그대로 가져오면은 저작권에 걸리는 브랜드란 말이죠.
네.
그래서 진짜 간단하게 제가 사람이 손으로 잡아서 촬영한 거 마냥 만들어줘.
음.
그리고 또 쿠팡 썸네일은 천 곱하기 천이어서 천 곱하기 천 픽셀로 만들어줘.
네. 어.
했더니 한 이 분 정도 기다리니까 이런 식으로 썸네일이 만들어졌죠. 깔끔하죠?
예.
지금
오, 제품명도 그대로 가져오네요.
맞습니다. 보통 저작권에 안 걸리려면 이렇게 에이아이 재가공을 하거나 아니면 제가 직접 사진 찍어서 올리거나, 제가 직접 찍는 건 상관없거든요.
네. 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네, 이만 삼천팔백 원에 팔았고요.
어, 진짜 그대로 올렸네요. 네.
가져오는 건 배송비가 사천구백 원, 오천 원이니까 이거까지 지금 쿠폰까지 해서 만 칠천사백 원, 이렇게 또 이제 한 사천 원, 오천 원 정도가 남게 되는 거죠.
아, 이건 진짜 한두 시간 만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이들 도전해보라고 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성과들 내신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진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있는 게, 솔직히 요즘에 이삼백짜리 강의 너무 많은데 내 한 달 월급 이삼백인데 기저귀값 내야 되고 전세대출 이자 내야 되고 들어갈 고정비가 너무 많은데 내 한 달 월급을 어떻게 태우냐 이 말이죠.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당장 다음 달부터 벌 수 있는 백만 원이라는 금액을 정했고요. 다음 달부터 월세 백만 원을 좀 받는 온라인 건물주가 되어보자. 우리도 진짜 월세 한번 받아보자.
아, 진짜 멋지네요.
그런 사명을 갖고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죠.
그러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엄청나게 궁금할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시작해야 돼 이거를. 혹시나 괜찮다고 하시면 좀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뭐 방법이나 노하우들을 무료 강의로 좀 알려주실 수가 있는지.
네. 무료 강의로요.
네.
실제로 제 무료 강의만 듣고도 첫 달부터 순수익 백사십만 원 나온 분 계시고요. 일매출 백만 원 나오신 분이 계세요.
야.
그래서 저는 무료 강의에 누구보다 진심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들면 안 되는 브랜드 금지 리스트까지 한번 준비를 해드릴게요.
네. <gasps> 대박인데.
네, 저는 교육에 진심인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직장인이고요.
네. 네.
그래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우, 씨, 닭살 돋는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나 그 무료 강의 일정이나 이런 게 나오시면 저희가 그 댓글이나 본문에다가 넣어가지고 최대한 많은 이제 직장인 분들이나 부업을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볼 수 있게끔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나이는 어리시지만 오늘 엄청나게 많이 느끼고 배우고 갑니다.
네. 아유, 저도 또 많이 배우고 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